안녕, 파밀리에승마장 샤도네야. 오늘은 고삐만 세게 당길 때 왜 낙마가 생기는지 알려줄게. 사람이 갑자기 고삐를 확 당기면 나는 머리가 탁 뒤로 올라가고 앞다리 쪽 균형이 깨져버려. 머리가 갑자기 위로 뜨면 뒷다리에 힘이 빠지고 앞으로 쏠리는 급정지 반동이 나! 나 멈추라고 놀라고 서라고 고삐만 당기면 명령이 세 개로 들려. 그러다 나도 당황해서 휙 움직이면 사람은 휙 떨어지지. 고삐를 강하게 당기면 말의 목과 등 라인이 끊기고 몸통 전체가 급제동 체계로 바뀌어. 이때 기승자는 앞으로 밀려서 균형을 잃기 쉬워. 파밀리에승 마장에서는 고삐를 당기는 게 아니라 연결 접촉으로 움직이는 법을 가르쳐. 이걸 알면 말도 편하고 낙마 확 떨어져. 정리하자면 고삐만 갑자기 꽉 당기면 말은 혼란 플러스 급정지 플러스 몸 뒤틀림. 기승자는 흔들려서 낙마 위험 상승. 다음 편은 속도만 빠르면 왜 떨어질까? 답은 말도 놀란다니까. 파밀리에승 마장에서 계속 알려줄게.